지금은 1월 4일 오후 1시 46분. 자, 설거지를 해놓고 밥도 좀 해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녁에 또 밥을 먹을 거 아닙니까? 치우고. 아, 뭐야. 아, 진짜. 좀 도와줘라, 없는 사람. 아이고, 참말로. 없는 사람 도와주면 안 되겠니? 카메라 맞추는 것도 쉽지 않군. 됐어. 대충 맞춰 갑시다. 설거지가 하나밖에 없군요. 다행입니다. 밥을 해야 되고. 뜨거운 물 넣어야 되는데, 그래야 밥을 깨끗이 밥통을 씻을 수가 있습니다. 밥을 나와. 나오기 시작했다. 전기 순간 온수기 달아놨습니다. 기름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차라리 전기를, 어차피 올해나 내년 초에 태양광을 달 거니까. 뭐 설거지 것도 없나? 설거지 거리가 없으니까 이상하다, 야. 밥을 또 해놔야 또 저녁에 밥을 먹지. 아이고, 뭐 한 끼 한 끼 먹고 살기 힘들어, 힘들어. 맨날 뭘 먹어야 될지. 어, 뜨거. 아, 소주가 먹고 싶은데, 아, 식도입만 아니면, 아, 소주 먹으면 좋은데.